아래의 워크시트에서 영어가 중간값을 초과하면서 성명의 두 번째 문자가 0인 데이터를 필터링하고자 한다. 다음 중 고급 필터 실행을 위한 조건의 입력값으로 옳은 것은? 자, 일단 영어의 중간값을 초과한다는 수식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 있을 때 무조건 틀린 거 두 개를 찾아내야 돼요. 뭐냐면 필드의 이름이 성명, 반, 국어, 영어로 되어 있죠. 자, 이러한 조건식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필드의 이름하고 똑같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무조건 오류입니다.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안 되고 차라리 빈 셀로 두면 돼요. 이렇게 비워놓으면 상관은 없습니다. 하지만 필드의 이름과 동일하게 되면 안 되고 비워두거나 다른 이름으로 바꿔주면 됩니다. 뭐 영어 중 아니면 영어 중앙, 뭐 여기 있는 1, 2번처럼 영어 중간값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상관이 없어요. 일단 틀린 거 두 개를 걸러냈고요. 자, 이제 옳은 거 찾아야 되겠죠. 옳은 거는 자, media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D2부터 D10셀까지 중에서 중앙값을 초과하는 거예요. D2셀이 하나씩 내려가면 찾아야 되겠죠. 그럼 요거는 다 똑같습니다. 두 개가. 그럼 문제는 뭐냐면 성명에서 두 번째 문자가 0인 거, 두 번째 문자가 0인 겁니다. 자, 1번을 보게 되면은 자, 등호에 별, 0, 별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별, 0, 별은 뭐냐면 두 번째 글자라고 하긴 조금 애매합니다. 왜냐면 끝에 하고 첫 번째 글자가 뭐든 상관이 없고 이거는 뭐냐면 그냥 무조건 가운데 어디든 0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이건 모든 문자입니다. 모든 문자. 모든 문자의 자리에 그냥 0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이건 안 되고요. 자, 이번에 보면 딱 두 번째 글자라는 얘기는 첫 글자가 뭔지 몰라도 된다는 얘기예요. 물음표입니다. 첫 번째 글자는 뭔지 몰라도 되고 한 자리는 뭔지 몰라도 돼. 하지만 두 번째는 무조건 0이 있어야 돼. 세 번째는 관계없다. 그래서 이 문제는 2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급 필터를 사용을 할 때는 필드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다 쓰면 안 되고 빈 셀로 두거나 아니면 필드 이름을 다른 이름으로 아무거나 내가 이름을 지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, 요걸 먼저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름에 대한 필터링 방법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러한 와일드 카드에 asterisk를 쓰는 방법과 question을 쓰는 방법, 즉 곱하기 표시하고 물음표를 표시하는 방법은 자, 모든 문자냐, 이건 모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물음표는 한 자리를 얘기하는 것이다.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